안녕하세요. 이라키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신명기서 말씀을 온라인 말씀 나눔을 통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신명기의 헬라어 이름은 듀테로노미온, 율법의 사본이란 뜻이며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기록된 율법을 다시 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말 이름 신명기는 다시 전하는 율법, 즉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광야에서 죽었기에 가나안 입성을 앞둔 출애굽 이 세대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약속의 땅에서 택함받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지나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에게 전한 가르침으로 그 중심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에 합당한 생활입니다. 신명기는 크게 다섯 단락으로 구별할 수 있으며 오늘 나누는 일 장 일 절 오 절이 서론, 그리고 세 번의 가르침과 모세의 마지막에 기록된 결론으로 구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의 가르침은 요단강 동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말씀입니다. 그 시작은 성막과 율법을 받은 호렙산, 곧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는 열 하루길입니다. 가데스 바네아는 앞서 여러 번 언급했듯이 이 가나안 땅 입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북쪽으로 행진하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 입구까지 십일 일 만에 도착했지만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 곧 사십 년이 지나서야 요단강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 비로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첫 번째 설교에서 지난 사십 년에 대해 가르칠 것입니다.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친 시기는 아모리왕 시혼과 바산왕 옥을 이기고 그들의 땅을 차지한 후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이자 약속의 땅에서 행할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약속받은 백성으로서 주님 오실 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하나님 말씀을 배우며 또한 가르치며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는 우리의 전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